구글이 인증한 유튜브 컨트리뷰터 골드 레벨로 활동하고 있는 사이시옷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최근 있었던 유튜브 이슈 바로 들어가 봅시다. 좋았어! 영차! 9to5 구글에 따르면 유튜브에서 플레이어블이라는 새로운 기능을 시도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유튜브 자체 내에서 게임을 할 수 있게 된다는 말. 막 무슨 디아블로 같은 거창한 게임들은 아니고 우리나라로 치면 애니팡, 테트리스 같은 미니게임들을 유튜브 자체 내에서 할 수 있게 된다는 것 같아요. 우리가 무슨 민족입니까? 6시간 만에 디아블로 뚝배기 터트린 나라. 공부 못한다는 말엔 웃어도 게임 좆밥이라는 소리 들으면 현피 뜨는 나라. 한국 신기록. 좋았어! 영차!
유튜브 동영상 648만 개 삭제.
두 달 동안 유튜브는 전 세계적으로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위반한 648만 개 이상의 동영상을 삭제했습니다. 2023년 1월부터 3월까지 인도 190만, 미국 65만, 러시아 49만. 그럼 무엇이 유튜브를 칼춤추게 만들었나? 기본적인 가이드라인 위반으로 삭제된 것도 많지만 AI를 활용한 가짜뉴스 콘텐츠나 AI 이미지를 활용한 거 왜 거, 응? 어우야 막 응? 그런 거. 주로 AI로 만들어진 그럴듯하게 만든 가짜 정보, 그럴듯하게 만들어진 가짜 목소리로 활동하는 채널들이 삭제나 검열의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뉴스를 지켜본 입장에선 현재까지는 팝콘 각이긴 한데 AI가 인류를 지배한다는 말이 더 이상 농담처럼 들리지 않기도 합니다.
가짜뉴스 만들면 100만 채널도 파괴한다.
최근 인도에서 누적 구독자 수가 거의 2300만 명에 달하는 8개의 유튜브 채널을 파괴했습니다. 파괴된 채널들은 주로 정부가 비리 투표를 했다, 혹은 정책에 대한 가짜뉴스 등을 다뤘다고 하는데 좀 더 찾아보니까 에? 어디서 많이 본 익숙한 디자인이야. 삭제된 채널 성향이 한국말로 하면 국뽕 채널이야. 다만 유튜브가 채널을 삭제시킨 건 아니고 나라 단위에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재판에 넘어가는 과정에서 생긴 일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 진짜 유튜브에서 먹히는 디자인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쇼츠가 유튜브를 죽인다?
테크레이더에 따르면 유튜브가 쇼츠 때문에 고민이 많다고 합니다. 잘 안 되냐고? <laughs> 너무 잘 돼서 문제야. 숏폼이 롱폼 시장을 잠식한다는 우려는 해외에서 이미 주요 이슈입니다. 숏폼 시장 선점했던 틱톡 잡아야죠? 릴스나 메타도 숏폼 시장 미친듯이 따라오죠? 그래서 유튜브도 이악 물고 자원 인력 갈아 넣었죠? 결과는 2023년 2분기 20억 명 사용자 확보, 유튜브 TV 등 유의미한 데이터에서 숏폼 시장 장악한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문제는 이 다음이네. 숏폼 시장은 커진 데 반해 크리에이터들의 수익 감소, 구글 역시 플랫폼으로 얻는 부가 수익이 애매하다는 거죠. 롱폼 광고가 쇼츠 광고보다 단가가 되거든. 쇼츠의 수요와 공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지만 몇몇 애널리스트들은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GD랑 아이유가 같이 노래를 불렀어.
힝! 속았지? 최근 GD와 아이유가 한여름밤의 꿀이라는 노래를 부른 자료가 돌죠? 근데 이게 AI 기술을 만든 노래야. 이외에도 빅뱅 멤버가 새로운 노래를 부른 fan-made 영상 한 명은 빠져있더라고요. 프랭크 시나트라, 카니에 웨스트, 프레디 머큐리 등이 최신 노래를 부르는 콘텐츠가 인기를 얻고 있어요. 이에 유튜브가 말합니다.
이놈의 자석!
최근 유튜브는 유니버설 뮤직 그룹과 파트너십을 맺고 AI 인큐베이터 프로젝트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골자는 아티스트를 보호하는 것, 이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단순 수익 배분을 할지 고소미로 뚝배기를 뜯을지 조율 중이라고 하며 최근 국내 AI 관련 채널들이 문제가 된 것에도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또한 이를 활용한 보이스피싱 사례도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국내외로 이에 대한 법률이 애매한 상황이니 당분간은 무조건 조심하는 방법밖에 없어 보입니다.
그 노래 뭐였지? 그거? 내가 보고
G해커스에 따르면 유튜브에서 허밍을 활용한 노래 찾기 기능을 테스트한다고 합니다. 노래는 아는데 제목을 모를 때 노래를 3초 이상 부르면 유튜브 영상, 쇼츠, 공식 뮤직비디오 등으로 안내한다고 하며 이렇게 모인 자료로 다양한 활용을 해 다른 서비스에 접근하는 방법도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이걸 먹고 암이 나았어요.
채삭방 가능? 유튜브엔 좋은 정보도 많지만 가짜뉴스들도 있죠. 그 중에서도 제일 개 같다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이걸 먹고 암이 나았어요 라고 하는 사이비 의학 정보들. 사람 체질이나 환자 성향에 따라서 가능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간단하게 해결될 것으로는 우리보다 공부 많이 한 의사들은 뭐 고스톱 쳐서 의사면허 땄게? 이런 사이비 의술이 진짜인 양 말하며 환자들 돈 뜯어가는 놈들이 한국만 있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있다고. 최근 사기꾼들과의 전쟁을 선포한 유튜브에서 암치료에 관련된 이런 인증되지 않은 채널과 영상에 대해 삭제하고 점차 그 영역을 넓혀가겠다는 공식 입장입니다. 혹시 이런 이렇게 했더니 암이 나았더라 라고 하는 가짜 암치료, 사이비 암치료에 대한 영상을 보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유튜브가 광고 건너뛰기 기능을 없앤다?
곧 유튜브에서 크리에이터들이 영상을 올릴 때 광고 설정 간편화에 대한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인데, 그런데 뉴스에서 유튜브 광고 건너뛰기 기능을 없앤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이에 우리 아름다우시고 전능하신 유튜브 커뮤니티 담당자님께서 말씀하시는 유튜브 공식 답변은 오보다. 아마 해외 기사에서 잘못 가져왔거나 번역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돈 내고 광고 다 보던가 식의 잘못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에서는 굳이 쌍욕 먹어가면서 그렇게 진행할 예정이 없어요. 관련 뉴스 캡처해서 말하고 싶어도 냉면 가닥 마냥 가늘고 길게 살자는 게 목표라 공식적인 오피셜만 전달드립니다. 이번 주 유튜브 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에 대한 신규 업데이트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다면 유튜브 공식 커뮤니티에 올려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유튜브 이슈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